안녕하세요. 기업가 개인의 성공을 돕는 슈퍼 성공 멘토 박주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최고입니다. 네, 저희 비전꿈대학 티비는 가장 유익한 방송을 지향합니다. 제가 직접 칠 대 테마 시리즈 방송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저희 비전꿈대학 티비에서 진행하고 있는 시리즈, 칠 대 시리즈 방송, 뭐 취업 일자리, 재테크 부자, 부부 가정경영, 그 다음에 자기개발 라바시, 건강 힐링, 스마트 정석경영, 그 다음에 경영혁신, 그 다음에 성공창업과 창업사관학교 등 일곱 개의 테마를 시리즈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시리즈 방송을 정례적으로 받아보시려고 하면 구독, 라이크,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겠고, 자, 이 방송 끝까지 중단하지 마시고 꼭 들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들어보시고 정말 유익한 내용이다 라고 하면 친구, 지인들, 동료들에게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곱 가지 테마 중에서, 어, 저희 시리즈로 오늘 방송하는 그 테마, 일자리가 희망입니다 라고 하면서 취업 일자리 시리즈 방송을 오늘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취업 일자리. 이 취업 일자리가 필요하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청년들 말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시니어들, 요새 뭐 사십 대, 오십 대 퇴직자들이 엄청 많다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실직자도 많고, 또 시니어들 오공육공 세대도 베이비부머들도 일자리 창출, 퇴직 이후에도 백 세 시대를 살아야 되니까 일자리 취업 필요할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여성들도, 어, 꼭 필요합니다. 남편들이 수입이 줄어드니까 또 아내들이, 여성들이 일자리 찾아 나서는 그런 경우들도 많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저희 비전꿈대학 또는 비전꿈대학 티비에서 집중적으로 방송하려고 하는 부분이 바로 취업과 일자리 창출에 대한 그런 부분입니다. 저희 비전꿈대학에서 민간 일자리 창출위원회를 만들어서 제가 직접 위원장이 되어서 여러분의 일자리 취업 관련되는 그런 정보도 제공하고 일자리를 함께 협업해서 만들어가는 그런 일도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이런 취업 일자리 시리즈로 오늘 방송하는 테마는 대기업 취업 성공 비밀, 대기업이 선호하는 인재상을 알면 취업이 보인다라고 하는 그런 주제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대기업 일자리는 한정돼 있는데 이 안정성 때문에 많은, 어, 청년들, 우리 이런 대기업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대기업, 어, 어떻게 보면 들어가는 그런 통로는 좁은데 어떤 간에 입사하면 그 안정적인, 어, 그런, 어, 직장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많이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대기업 취업을 목표로 하는 분들을 위해서 대기업 취업 성공에 대한 비밀을, 어, 지금부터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대기업이 어떤 인재를 원하는지, 대기업이 원하는 이런 인재상을 먼저 알면 그 인재상과 관련된 스펙도 쌓고 또 면접할 때도 그런 부분을 부각시키고, 어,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런 주제를, 에, 다루게 되었습니다. 자, 대기업 취업에 성공하려고 하면 이제 인재상을 먼저 이 자료를 참고해서 여러분 취업의 전략을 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자료는, 어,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어, 이천십칠 년도에 전국에 있는 기업 중에서 백 대 기업, 매출액 기준으로 봐서 백 대 기업의 설문조사를 해서 만들어낸 자료입니다. 어, 이런 부분이 각 신문에도 보도가 되었는데 이 자료는 한국경제신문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팔일 날 소개된 내용을 제가 재편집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드립니다. 백 대 기업 선호하는 인재상이 어떻게 변하고 있느냐. 오 년 단위로 지금 이걸 분석을 한 건데, 자, 이천팔 년도, 지금부터, 어, 십 년 전, 십 년 전에는 이천팔 년도에는 가장 선호하는 인재상이 창의성이었습니다. 창의성. 뭔가, 어, 창의적인 인재가 필요했던 그런 시절입니다. 어, 미래 먹거리 개발이라든지 새로운 제품 개발이라든지 기술 개발이라든지 이런 거 하려고 하면 창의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첫 번째가 창의력, 두 번째가 전문성, 세 번째가 이제 뭔가 도전정신, 네 번째가 원칙 신뢰, 다섯 번째가 소통 협력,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역량, 열정, 주인의식, 실행력 이런 순서였습니다. 자, 그런데 오 년이 지난 이천십삼 년도에는 순서가 좀 바뀝니다. 십삼 년도에는, 어, 도전정신, 도전정신이 첫 번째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변화하는 것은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도 있었고 정말 기업이 무한경쟁 체제가 되다 보니까 도전정신이 필요해서, 어, 백 대 기업들이 선호하는 인재상의 첫 번째가 이제 도전정신, 두 번째는 주인의식, 뭔가 우리 회사를 위해서, 어, 기여하고 정말 회사를 사랑하는 이런 마음을 갖는 그런 인재들이 필요해서 주인의식, 세 번째가 전문성, 네 번째 창의성, 다섯 번째 원칙 신뢰, 그리고 이제 열정, 소통협력, 글로벌 역량, 실행력, 이렇게, 예, 순서가 정해져 있었습니다. 자, 이런 오 년 전, 십 년 전을 기준으로 해서 그럼 지금 현재의 대기업들, 특히 백 대 이 대기업이 선호하는 인재상은 뭐냐? 금년 기준으로 봤을 때 그렇습니다. 첫 번째는 소통과 협력이 첫 번째로, 어, 올라섰습니다. 오 년 전에 일곱 번째 있었던 것이 칠 위가 일 위로 올라왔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사회 변화를, 어, 우리가 표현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왜 소통과 협력이 일 번으로, 일 번 인재상으로 올라갔을까? 자, 이 부분은 점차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나이 드신 이런 분들은 퇴직해서 이 회사를 떠나게 되고, 그런 자리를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어떻게 보면 신세대들이 채워가는데, 이 신세대들이 직장에서 보면 개인주의 이런 성향들이 강해서 뭔가 협력 이런 것들이 어렵다, 잘 안 되고 있다. 그래서 이제 기업에서 정말 개인주의 이런 어떤 성향보다는 서로 의사소통을 하고 협력을 할 수 있는 이런, 아, 역량을 가진 그런 마인드를 가진 이제 인재들이 필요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일 번으로 어, 소통 협력, 오 년 전에 일곱 번째인 것이 첫 번째로 올라왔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여러분이 이제 회사에 취업하거나 할 때 정말 개인주의적인 이런 사고를 자꾸 버려야 되고, 서로, 어, 커뮤니케이션하고 그 다음에 협력하고 하는 이런 스펙도 쌓고 그런 어떤, 어, 뭔가 마인드도 기르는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면접에서 이런 질문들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 회사에 들어오면 소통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직원들하고 관계 설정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또는 부서 간에 또는 다른 부서와 협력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고 하는 이런 질문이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면접 테마로서도 이런 부분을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물론 자기소개서라든지 예, 이런 부분에서도 나는 소통과 협력, 어, 능력이 있다. 또 이런 걸 하기 위해서 그동안에 대학교 다니면서 어떤 어떤 활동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자기소개서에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전문성입니다. 전문성. 정말 글로벌 경쟁이 심해지다 보니까 정말 아이디어라든지 이런 전문성이 필요하고, 특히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이런 전문성, 에이아이라든지 뭐 다양한 사 차 산업과 관련된 그런, 그런, 어, 이런 전문성이 요구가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과거처럼 뭐 컴퓨터 좀 다루고 또 외국어 좀 하고 하는 이런 것 가지고는 부족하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전문 지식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럼 이런 전문 지식을 대학교 다니면서 어떻게 배울 거냐. 자, 이런 부분은 학교에서는 이런 전문성, 뭐 물론 이제 학문을 가르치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만 학교에서 배우는 그런 학문 원론적인 얘기 이 정도 가지고는 기업에서 절대 부족합니다. 아마 기업에서 요구하는 전문성이 백이다라고 하면 학교에서 배운 것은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그러면 칠십, 팔십 퍼센트를 어떻게 채울 거냐? 바로 이 부분이 이제 독서 부분입니다. 독서 부분. 내가 취업하려고 하는 회사와 관련된, 내가 취업하려고 하는 분야와 관련된 그런 독서를 정말 스펙 쌓는 데만 집중하지 말고 많은 그 독서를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기업에서 요구하는 인재상 두 번째가 전문성을 요구하기 때문에 이 전문성을 기르는 가장 유일한 방법이 바로 독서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독서도 열심히 해야 되는 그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원칙과 신뢰다라고 하는 거예요. 뭔가 아, 변칙, 우리나라 계속 이제 뭔가 아, 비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점차 점차 이제 없어지는, 맑아지는, 뭐 정치권부터 경제계, 그 다음에 어떤 직장에서도 이런 것들이 이제 없어지고 있는 그런 어떤 변혁기이기 때문에 바로 입사하는 직원들에게도 이 원칙과 신뢰를 어, 요구하는 이런 인재상이 부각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네 번째는 이제 도전 정신이죠. 뭔가 새로운 일들을 기업들에서는 신규 사업 개발이라든지 국내뿐만이 아니고 해외 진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는데 정말 소극적인 생각 가지고는 이거 대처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도전 정신이 투철한 그런 인재를 찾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가 주인의식. 우리 회사를 사랑하고 정말 우리 회사에 다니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 사고를 가지고 내가 사장처럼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마인드를 가진 그런 인재를 찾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나머지 뭐 창의성, 열정, 글로벌 역량, 실행력은 또 설명드리지 않더라도 여러분 이해할 겁니다. 뭔가 새로운 것을 개발해내는 아이디어력, 창의력, 예, 그런 게 필요하다. 그 다음에 열정적인 마인드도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화를 기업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글로벌 역량 강화, 이런 스펙 쌓는 것도 필요하다. 뭐 이럴 때 이제 외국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뭔가 해외 연수를 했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력서나 자기소개서에 소개되면 좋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엇보다도 실행력 강화. 아, 그래서 자, 이런 내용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내용을 알고 뭔가 이력서나 자기소개서에 이런 부분을 강조하는 그런 내용을 분명히 삽입하는 것이 첫 번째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런 내용에 대한 면접 준비도 해서 이런 내용에 대한 질문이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면접 준비 테마로서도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을 기르기 위해서 정말 대학교 입학에서부터 어, 이런 어떤 그, 어, 기업이 요구하는 인재상을 뭔가 키우는 노력들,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겁니다. 네, 오늘은 정말 취업과 관련해서 특히 대기업 취업과 관련되어서 대기업들이 선호하는 이런 인재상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거기에 우리가 대응해서 어떻게 취업 준비를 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내용 가지고 강의를 드렸습니다. 네, 저희 비전꿈 대학은 어, 이런 내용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이 정말 실천하도록 돕는 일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취업에 백 퍼센트 성공하는 대기업 취업 성공 비밀이 있다. 앞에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인재상에 대한 그런 준비 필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은, 그래서 여러분은 대기업이 선호하는 인재상을 먼저 파악하고 그런 어떤 역량을 키우는 노력을 하는 그런 실천을 하십시오라고 하는 주문을 드리는 겁니다. 네, 저희 비전꿈 대학은 앞으로 어, 여러분의 예, 인생 성공뿐만이 아니고 여러분의 취업을 응원하는 예, 그런 비전꿈대학, 비전꿈대학 티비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취업 일자리 테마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